전쟁을 하게 되면 성을 포위하고 그리고 그 성 사람을 다 이제 통행을 금하기 위해서 성을 쌓는다 그러잖아요. 이 라마라고 하는 것이 아마 그런 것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건축을 하는데 아사가 예전에는 어떻게 했습니까? 그 전쟁 가운데서 아사는 하나님 앞에, 하나님, 우리를 도와주실 분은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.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않고서는 우리에게는 아무 소망이 없습니다 하면서 담대하게 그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던 때가 아사에게 있었잖아요. 불과 몇 년 전에. 그런데 그 세월이 지나가면서 아사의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